설정 기능 중 가장 핵심이 되는 도피 기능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피 기능에는 5가지의 색상 도피 기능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NO2 보강 바닥 도피 기능입니다. 샘플 모델링으로 컬러 -2 샘플 DGKY를 이용하여 작업해 보겠습니다. 설정 탭에서 가공 패턴의 정삭 기능에서 도피 기능에 대한 색상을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NO2 보강 바닥 도피의 색상 또한 RGB 값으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PowerMill에서 모델링의 RGB 색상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면의 속성을 읽어오면 면의 색상을 알 수 있습니다. 도피면의 색상과 실제 면의 색상을 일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NO2 보강 바닥 도피란 어떤 기능인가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보강 바닥 도피는 전체 황삭 및 세팅단 toolpath를 제외한 모든 toolpath가 보강 바닥 도피면을 만나게 되면 toolpath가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잔삭 toolpath를 만나게 되면 공구 파이별로 offset이 되어 toolpath가 삭제됩니다. 잘 이해되지 않으시겠죠? 샘플을 적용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모델링을 넣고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델링을 선택하거나 또는 drag and drop으로 모델링을 넣고 작업 진행을 시작합니다. 작업 DB는 body group으로 진행하겠습니다. NO2 보강 바닥 도피에는 두 가지의 옵션이 있습니다. 황잔삭 적용 옵션과 중삭 적용 옵션입니다. 황잔삭 적용 옵션은 황잔삭 toolpath에 NO2 보강 바닥 도피를 적용하는 유무이고, 중삭 적용 옵션은 중삭 toolpath에 NO2 보강 바닥 도피를 적용시킬 것인가에 대한 옵션입니다. 작업이 완료가 되었다면 실제 NO2 보강 바닥 도피가 어떤 방식으로 작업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강 윗면 도피의 색상은 빨간색 색상입니다. 말 그대로 NO1 보강 도피면의 윗면이 보강 윗면 도피의 색상이 되는 것입니다. 작업된 toolpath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황잔삭 옵션과 중삭 옵션을 적용하지 않았을 경우 황잔삭의 toolpath가 작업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작업을 진행할 때 가공된 여유를 최소화시키기 위해 황잔삭과 중삭을 적용하는 업체가 있고, 가공시간 때문에 황삭 가공 후 바로 정삭을 작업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만족시키기 위해 이 같은 옵션을 잇는 것입니다.
설정의 옵션에서 황잔삭 및 중삭을 체크한 후 다시 한번 toolpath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황삭은 전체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황잔삭에서는 NO2 보강 바닥 도피 이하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윗면 중삭에서도 NO2 보강 바닥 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황잔삭에서도 NO2 보강 바닥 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메인 전체 정삭에서도 NO2 보강 바닥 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정잔삭에서는 NO2 보강 바닥 도피 부분은 toolpath가 공구 파이별 단계별로 toolpath가 도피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toolpath가 나온다면 효율적인 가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필요없는 toolpath가 나와서 편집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앨 수 있습니다. NO2 보강 바닥 도피에서는 황잔삭 및 중삭, toolpath를 안 나오게도 할 수 있고 나오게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체크 버튼만을 선택함으로써 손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NO2 보강 바닥 도피 기능을 활용하여 필요없는 toolpath가 나오는 것을 방지하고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toolpath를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